안녕하세요. 과학하자 과자사이언스 진현자입니다. 앞의 장면은 거미줄입니다. 거미줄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하루 동안 관찰해 보았는데요. 그 관찰 결과 다음과 같습니다. 거미줄에 무엇이 맺히나요? 이슬이 맺힙니다. 거미줄의 이슬, 과연 어디에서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요? 오늘의 주제, 대기 중의 물입니다. 오늘의 성취 기준 살펴보시고요. 이 성취 기준을 이해하기 위한 기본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핵심 질문 첫 번째, 응결 현상이란 무엇인가? 이 응결 현상의 의미, 그 다음에 그래프에서 응결 현상에 대하여 이해해 볼 것이고요. 두 번째, 이슬점, 마찬가지로 의미와 그래프상에서 이슬점 찾아볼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 주변에서 응결 현상의 예를 아는 것이 오늘의 목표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거미줄의 이슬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수증기가 새벽이 되면 온도가 내려갑니다. 그렇게 되면 물로 변하는 상태 변화가 일어나고요. 이것을 응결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응결이 되기 시작하는 온도를 이슬점이라고 합니다. 이슬점의 개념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불포화 상태인 공기가 냉각되어 어느 온도에 이르러 공기가 포화 상태가 되고요. 응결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온도입니다. 오늘의 핵심 개념입니다. 대기 중의 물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액체 상태이며 수증기가 응결되어 만들어졌고요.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대기 중의 물을 관찰할 수 있는 예가 있는데요. 하늘에 떠있는 구름, 지표에 있는 안개, 그리고 풀잎에 있는 이슬과 같이 자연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고요. 실생활에서 안경에 서리는 김과 같은 예도 포함됩니다.
지난 시간 배웠던 그래프 개념 세 가지 정리할 것인데요. 첫 번째, 포화수증기량 배웠었죠. 두 번째, 기온이 증가할수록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량이 증가한다라는 내용. 세 번째, 선 위는 과포화 상태, 선은 포화 상태, 선 아래쪽은 불포화 상태다라는 것 지난 시간에 배웠었습니다. 그래프에서 좀 더 살펴보자면 불포화 상태는 수증기가 존, 수증기의 형태로 존재하고요. 과포화 상태일 때는 물의 형태로 존재한다는 것 기억해 두십시오. 그래프 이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텝 원입니다. A점 보이시나요? 기온, 수증기량 그래프에서 A점의 공기 상태를 판별할 것인데요. 포화 수증기량 곡선 아래쪽에 존재하기 때문에 바로 불포화 상태입니다. 두 번째 스텝 투입니다. 기온인데요. 점에서 아래로 이동하여 값을 읽으면 됩니다. 몇 도인가요? 삼십 도인 공기입니다. 스텝 쓰리, 포화 수증기량입니다. 곡선에서 왼쪽, 포화 수증기량 곡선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는데요. 아까 공기 온도가 삼십 도였죠? 그렇기 때문에 삼십 도에 해당하는 포화 수증기량 곡선, 즉 위쪽으로 이동하여 왼쪽으로 수평하게 이동한 값 이십육 점 오 그램 per 킬로그램입니다. 스텝 사, 현재 수증기량입니다. A점에서 왼쪽으로 수평하게 이동하여 값을 읽으면 됩니다. A 공기는 현재 십사 그램의 수증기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스텝 오 정리입니다. A 공기는 삼십 도의 불포화 상태인 공기이고요. 그렇게 판단한 기준은 그 삼십 도의 온도에서 이십육 점 오 그램의 수증기를 최대한 포함할 수 있지만 현재 십사 그램만 수증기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내용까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이고요. 이제 이 응결 현상에 관한 내용을 그래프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식스입니다.
수증기에서 물로 응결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온도를 이슬점이라고 했는데요. 앞서 얘기했듯이 수증기가 공급되는 것이 아니고 온도가 냉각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렇다면 점에서 왼쪽으로 수평 이동합니다. 곡선에 닿았을 때 그때의 온도부터 응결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슬점 이십 도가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스텝 세븐입니다. 온도가 낮아져, 더 낮아져 만들어지는 물의 양을 한번 계산해 볼 것인데요. A 공기를 십 도씨까지, 십 도까지 냉각시켜 만들어지는 물의 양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수증기량에서 보시겠습니다. 십 도까지 공기를 냉각시켜, 그래도 그때 수증기량은 변함없죠? 십사 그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온도가 십 도가 되었죠? 십 도일 때에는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량이 칠 그램입니다. 그래서 칠 그램보다 더 많이 포함하고 있다. 과포화 상태이다 라는 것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두 개의 값을 뺀 값, 십사 빼기 칠 해서 칠 그램의 양이 만들어지는 물의 양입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면 A 상태에서 선을 그으시고요. 십사 그램, 그리고 십 도, 십 도까지 냉각되기 때문에 십 도일 때의 포화 수증기량의 차이가 바로 응결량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슬점은 공기가 냉각되어 응결되기 시작하는 온도이고요. 두 번째, A 공기를 냉각시켰을 때 선 위쪽은 과포화 상태이고요. 포화 수증기량 곡선과의 차이가 바로 만들어지는 물의 양, 응결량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온 수증기량 그래프에서 C 공기 보겠습니다. C 공기의 상태, 과포화, 포화, 불포화 어떤 상태인가요? 선 아래쪽에 존재하기 때문에 바로 불포화 상태가 됩니다. C 공기의 기온은 몇 도인가요? C 공기 현재 몇 도인가요? 살펴보면 삼십 도가 됩니다. C 공기의 포화 수증기량 삼십 도일 때죠. 그래서 포화 수증기량 곡선을 따라 왼쪽으로 수평하게 이동한 값 이십칠 점 일 그램 퍼 킬로그램입니다.
C 공기 현재 수증기량 확인할 수 있나요? 왼쪽으로 수평하게 이동하면 되죠? 십사 점 칠 그램입니다. C 공기의 이슬점, 이제 오늘 배운 개념, 응결되기 시작하는 온도이죠. 그래서 C 공기가 냉각되어 그때 온도를 읽으면 됩니다. 이슬점 이십 도입니다. C 공기를 영 도까지 온도를 낮춘다면 만들어지는 물의 양 계산 가능하신가요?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C 공기를 영 도까지 낮춥니다. 현재 공기 수증기량 십사 점 칠, 영 도의 포화 수증기량 삼 점 팔. 그래서 십사 점 칠 빼기 삼 점 팔 해서 십 점 구 그램의 물이 응결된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 더 연습해보면 여러분들 이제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D 공기로 가보겠습니다. D 공기 보이시죠? D 공기. 자, D 공기의 상태 불포화 상태이고요. D 공기의 포화 수증기량 이십칠 점 일 그램 퍼 킬로그램입니다. 삼십 도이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서 여기 있는 요 값을 읽으면 됩니다. D 공기 현재 수증기량 수평하게 왼쪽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죠? 칠 점 육 그램 퍼 킬로그램이 됩니다. D 공기의 이슬점. 이슬점은 냉각되어 응결되기 시작하는 온도이죠. 몇 도인가요? 십 도입니다. D 공기를 또 영 도까지 온도를 낮춥니다. 그때 물방울의 양 계산해 볼까요? 일단 D의 현재 수증기량 보시면 칠 점 육이죠. 그리고 영 도까지 온도를 낮추기 때문에 영 도일 때 포화 수증기량 보면 삼 점 팔입니다. 그래서 칠 점 육 빼기 삼 점 팔, 삼 점 팔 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응결은 자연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수증기가 냉각되어 응결되면 물로 상태가 변하게 됩니다. 이때 구름과 안개와 같은 다양한 기상현상을 발생시키고요. 반대로 가열되어 증발현상이 일어나면 주변에 있는 열을 흡수하게 되어 지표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그래서 수증기와 물의 상태 변화가 다양성과 자연현상의 안정함을 유지시켜주는데 도움을 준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개념 그래프에서 정리해 볼 것인데요. 불포화 상태인 공기 A점에서 냉각되어 응결되기 시작하는 온도 이슬점에 관하여 배웠고요. 이 공기가 더 냉각된다면 현재 포함하고 있는 수증기량과 그 온도에서 최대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량의 차이, 즉 만들어지는 물의 양인 응결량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성취 기준과 핵심 질문입니다. 스스로 핵심 질문을 살펴보면서 정리할 수 있는지 살펴보시고요. 만약 이해가 되지 않았다면 영상을 반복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기가 수증기와 물의 변화를 통하여 안정과 다양성의 기회를 갖는 것처럼 여러분도 삶의 작은 부분의 변화를 통하여 다양한 기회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과학하자 과자사이언스 진현자입니다.